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네, 요즘 날씨 정말 좋네요. 네, 언제 다시 또 쌀쌀해지는 날씨가 찾아올지는 모르겠지만, 아, 그래도 당분간 일기예보가 이 다육이들이 성장하는데 너무너무 좋은 지금, 어, 날씨여서 아이들이 생각보다 지금 이제 겨울이 완전히 끝난 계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육이들이 이렇게, 어, 생기가 있고, 음, 이렇게 깨어나는 다육이들이 굉장히 눈에 많이 보여요. 그래서, 어, 이제 슬슬 잠에서 이제 깨어난 아이들은, 어, 물도 좀 먹어야 되고요. 또 관리가 또 필요한 아이들이겠죠. 어, 더더욱이나 이 다육이들을 좀 깨우기 위해서는, 어, 수시로 이렇게, 어, 좀 공기를 순환하고 밖에서 들어오는 공기를 충분히 이렇게 좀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은데요. 어, 그것뿐만이 아니라 다육이들을 보면, 아, 이제 잠에서 깨어났구나. 아, 이제 뿌리가 조금 활동을 하기 시작했구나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어, 이제 뭐 꽃대가 올라온다든지 자구가 올라온다든지, 어, 뭔가 이제 다육이 잎장의 색깔이 윤기가 나고 좀 달라지기 시작하는데요. 어, 오늘 쭉 둘러보니까 이미 창들은 지금, 어, 꽃대가 많이 올라오고 있는 중이고요. 또 거기에다가 자구나 음, 좀 생기 있게 벌써부터 잎장의 색깔들이 좀 달라진 아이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 어, 며칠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물을 아주 조금씩 주면서 다육이들을 지금 깨우고 있는데요. 얼마나 지금 아이들의 모습이 좀 달라지고, 어, 또 확인할 수 있는지 몇몇 아이들 좀 모아봐. 어, 본인이 제일 잘 알잖아요. 다육맘들이 이 다육이의 상태를 제일 잘 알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매일 들여다보는 것 같아도 또 이렇게 한 번씩 보면 어느새 자구가 올라와서 성장하고 있는 아이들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어, 지금, 어, 몇몇 아이들이, 어, 며칠 사이에 진짜, 어, 새로운 자구들이 막 올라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지금 요 아이는 미파인데요. 요렇게 예쁘게 제가 이제 심어준 아이인데, 어, 미파 정말 예쁘잖아요. 그리고 워낙 키우기가 아주 아주 편하고, 어, 아주 튼튼한 아이여서 보니까 지금 여기 보이세요? 이렇게 새로운 자구들이 아이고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는 새로운 잎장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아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아직 보이지 않지만 새로운 자구들도 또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요거는 이제 초코라인이거든요. 아, 초코라인은 <laughs> 요게 요거 좀 보세요. 요렇게 새 잎들이 이렇게 아이고 빼꼼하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무더운 작년 여름에 물을 너무 흠뻑 먹어가지고, 어, 살짝 조금 무름이 올 뻔했던 아이들이거든요. 아유, 그런데 요거 보세요. 아유, 세상에. 요게 새로운 잎장들이 어느새 이렇게 다 나와 있네요. 클려고. 음, 요 초코라인도 굉장히 건강하게 정말 잘 자라고 또 예쁜 아이잖아요. 이렇게 라인이 있어서 여기 안쪽에서도 네, 예쁜 아이들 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이제 깨어나서 본격적으로 이제 성장을 하려나 봐요. 그리고 요 아이는 핑크다나라는 아이예요. 핑크다나. 그래서 요 핑크다나도 제가 이렇게 살펴봤더니 세상에 요쪽 안쪽에서 자구가, 예, 보이세요? <laughs> 자구가 어느새 하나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아유 세상에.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네, 자구들이 예쁘게 지금 어, 올라오고 있어서 아, 요 아이도 아, 이제 막 크려고 하나 보다라는 어, 생각이 들어요. 아, 이제 뿌리가 되게 활성화가 돼서 예뻐지려나 보다, 요런 생각이 드는 아이예요. 네, 여러분들도 이제 집에 있는 다육이들을 좀 살펴주시면 어딘가 모르게 조금 잎장의 색깔이 반짝반짝 빛나고 어, 새로운 잎이 나오면서 어, 뿌리가 이제 어, 잠이 들었던 아이들이 이제 막 크려고, 예, 이제 신호를 보내는 거거든요. 음, 야, 여기 보세요. 짠! <laughs> 이게 이제 포르투나인데요. 세상에. 오늘 이제 하엽들이 좀 많아서 하엽들이 좀 떼줄 게 있나 싶어가지고 이렇게 둘러보고 있는데 요 안에서 겨우 내내, 와, 여기 이렇게 숨어져 있었던 아이들인데 본격적으로 이제 이 다, 자구들이 막 나오면서 성장하고 있네요. 어, 이게 보이세요? 와, 요렇게 새로운 자구들 올라오는 거 보면 너무 좋잖아요. 새 식구가 는 것처럼. 음, 여기 이제 자구들이 뽁뽁 나오고 있습니다. 아, 보이지 않았던 아이들인데 날씨가 이제 좀 풀어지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쑥쑥쑥쑥 성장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포르투나도 한겨울에 어, 이렇게 좀 잠자고 있었던 아이였거든요. 이게 색깔이 확실히 굉장히 생기가 있어졌어요. 이런 거는 사실 말로 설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직접 이제 다육이를 키워보신 분들만 느낄 수 있는, 잠들어 있을 때, 그리고 이제 휴면기 때는 잎장에 윤기도 없고 되게 뭐랄까, 어, 좀 칙칙한 잎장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 요 아이들이 이제 크기 시작하면, 어, 성장하기 시작하면 잎장 색깔부터가 확 달라지거든요. 굉장히 밝은 색깔로 바뀌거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페리도트이지요. 페리도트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많잖아요. 네, 저도 페리도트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그지요? 저도 몇 개 키우고 있어요. 요 아이 좀 보세요. 요거 좀 색깔의 잎장이 다른 게 느껴지시죠? 지금 여기 이제 밖에 있는 잎장하고 요 안에서 좀 새롭게, 어, 올려져 있는 요런 아이들이, 아, 색깔이 잎장이 조금 변하면서 새 잎장들이 지금 돋아나고 있거든요. 아, 벌써부터 생기가 조금씩 느껴져요. 음, 요러면 이제 아이들이 깨어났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음, 그리고 요 아이는 진짜 너무 예쁜 맵이나 금이거든요. 맵이나 금. 제가 이거, 어, 이제 분갈이 해준 지 한 달이 넘은 것 같은데, 아, 요 아이들이 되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나, 그 하엽이 질면서 뿌리를 굉장히 잘 내린 것 같아요. 뿌리가 잘 내린 게 이제 확인이 되는데, 어, 그 외에도 조금 빼꼼하게 자구들이, 어, 올라오고 있는 모습들이 좀, 네, 발견이 되네요. 어, 그래서, 아, 요 아이도, 아, 이제 본격적으로 더 예뻐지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립스틱인데요. 원래 그 창들이 자구를 잘 안 내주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도 그나마 이제 립스틱은 자구가 좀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다른 창들에 비해서 조금 더 가격이, 어, 저렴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자구들을 워낙 이제 조금 내서 자구 번식이, 어, 좀 잘 되는 아이이기 때문에. 요 아이 좀 보세요. 아유, 세상에. 요렇게 지금 막 성장하고 있어요. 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자구들 나오는 거 보면 진짜 너무 힐링되잖아요. 요 아이들은 지금 겨울 내내 물을 많이 말렸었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게 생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 자구들을 내어주니까 아유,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립스틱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 얘도 이제 폭풍 성장하겠구나, 예뻐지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적당히 이제 물 줘서, 어, 뿌리가 더 활성화가 잘 될 수 있도록, 음, 물 한번 챙겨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봄이라는 계절은 동형 다육이나 하형 다육이나 모두가 다 성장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좋은 계절이에요. 어, 아직까지는 이제 추위가 다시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어, 긴장을 늦추면 안 되겠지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잎장의 색깔도 윤기가 나면서, 어, 건강해지고, 어, 또 이제 새로운 자구와 새로운 잎장들이 나온다는 것은 이제 성장할 준비가 이제 되어 있다는 거기 때문에 한꺼번에 물 주지 마시고요. 적당한 물의 양을 단계별로 높이면서, 어, 조금 아이들이 이제 건강하게 잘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렇게 본격적인 이제 봄이 되기 전에 살살살살 다육이를 깨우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너무 많은 물 말고요. 조금씩 조금씩 제가 이제 큰 사이즈의 다육이는 소주잔으로 뭐 한 잔 정도, 또 이제 작은 소품종일 경우에는, 어, 뭐 반잔 정도를 흙을 살짝 적셔준다 생각을 하시고 물을 주면, 어, 이 뿌리가 지금 이제 깨어있는 아이들은 거의 한 사, 오일만 지나도 물을 이렇게 빨아들여서 잎장이 통통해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아이들은, 어, 이제 깨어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성장기이니까 뭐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조금 더 물을 양을 조금 늘려주시고, 어, 봄에는 이제 물도, 어, 이 주에 한 번, 삼 주에 한 번씩 흠뻑 주면서 통풍 잘 시켜주시면 정말 건강해질 수 있는 계절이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깨어나는 다육이들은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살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오늘 이렇게 좀 생기가 돋아나는 아이들 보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직도 잎장 색깔을 보면 살짝 잠들어 있는 아이들이 아직도 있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어, 이제 과다하게 물 주지 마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금씩 조금씩 물을 주면서 어, 깨어나는지 그렇지 않은지 확인해 주시면서 살살살 네, 깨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요 아이는요, 희성금인데요. 어, 계속 물을 말렸다가 제가 한 이, 삼 일 정도 전에 지금 물을 한번 줬던 아이인데요. 금세 아주 아주 금세 물을 빨아들여서 잎장이 금방 통통해졌어요. 어, 요런 정도의 아이들은 이제 완전히 음, 그 영하의 추위에서 잘 견디고 어, 뿌리도 아주 지금 건강하다는 표시이기 때문에 예, 이제 조금 더 신경 쓰면서 물 챙겨주면서 이제 키워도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너무너무 예쁘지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다육이 살펴봐 주시고요. 어떤 아이들이 잠에서 깨어났는지 어, 확인해 주시면서 물 적당히 주시면서 성장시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짜자님들 늘 감사합니다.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